여러분께서 이렇게 전라남도 일자리를 열심히 만들어내시고 또 기업에서도 어, 우리 기업인들께서도 정말 지역경제를 뒷받침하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해 준 성과로 오늘 상을 받으신 건데 대단히 축하의 말씀을 드립니다. 또한 이 자리에는 어, 여러분을 축하하시기 위해서 또 도정의 든든한 동반자로서 여러분들을 어, 힘차게 도와주고 계시는 전라남도의회, 전국에서 가장 최고의 도의회 전라남도의회 김태균 또 의장님 이렇게 바쁘신 의정활동에도 오시는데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. 또 평소에 일자리를 만들고 지역경제를 활성화시키기 위해서 열심히 뛰고 계시면서 오늘 수상을 해주신 박홍률 목포시장님을 대신해서 또 우리 부시장님, 정인화 광양시장님, 조상래 곡성군수님, 구복규 화성군수님, 장세일 영광군수님을 대신해서 또 어, 부군수님, 김희수 영, 진도군수님 이렇게 오셨는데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. 어, 그리고 오늘 좋은